매력적인 사람이 되기 가장 쉬운 방법, 민피치입니다. 은연중에 이런 궁금증을 가진 적이 있지 않나요? 왜 악인은 매력적일까? 사람들은 악인에게 왜 계속 속는 것일까? 악인들은 매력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을 홀립니다. 매력을 악용하며 사람들을 조종할 때 악행이 시작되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우리가 그 매력만을 알고 배운다면요, 조금 더 나를 매력적인 사람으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에게 한 사람을 소개해주고 싶어요. 바로 사기의 대가 프레드 데마라라는 인물입니다. 그는 신학자이기도 하고 심리학자이기도 하고 철학박사, 교도관, 교사, 의사이기도 했던 사람입니다. 무슨 소리냐고요? 그는 명의 도용자로 중학교 졸업 학력으로 자격증은 하나도 없던 희대의 사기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사기 행각이 세상에 들통났음에도 불구하고 데마라에게 사기를 당한 피해자들의 반응은 놀랍기만 합니다. 데마라의 약혼녀는 그의 정체를 알고 나서도 사랑한다고 이야기합니다. 헌츠빌 교도소장은 데마라가 자격증만 따온다면 다시 채용하겠다고 이야기합니다. 학부모들은 제발 다시 돌아와서 우리 아이들을 교육시켜달라고 이야기했죠. 온 세상에 악행이 드러났음에도 사람들은 데마라의 행동에 꾸짖기는커녕 오히려 데마라를 원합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게 가능한 것이었을까요? 그 비밀은 이 세 글자에 있어요. 유능함. 바로 사람들에게 자신을 유능한 사람이라고 믿게 만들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죠. 우리는 데마라를 통해 사람들이 나를 유능한 사람으로 믿게 만드는 방법, 그리고 더 나아가 내가 유능한 사람이 되는 방법이 무엇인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는 사람들에게 자기를 제시하는 자기 제시 전략의 대가였습니다. 첫 번째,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게 만들었습니다. 아부해봐야 소용없다, 이런 경언이 있죠. 하지만 현실은 이와 달라요. 잘만 하면 칭찬은 다른 사람의 호감을 얻는 효과적인 기법이 되죠. 데마라는 이를 알고 적극 이용했어요. 사회심리학이란 책에서 이런 말을 해요. 우리는 남들이 아첨이라는 말을 그냥 빈말이라고 해석하면서 자신이 듣는 칭찬은 흔쾌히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다. 그러지 않을 이유가 있을까? 어쨌든 누구나 자신의 일일 때는 칭찬을 받을 만했다고 확신한다. 내가 상대에게 얻고 싶은 것을 얻기 위해 상대의 가치를 인정해주고 칭찬해줬던 거죠. 그는 호감을 얻고 싶으면 아첨했고 외모를 매력적으로 가꾸었고 겸손한 태도를 보이며 사람들에게 호감을 샀습니다. 두 번째, 그의 유능함을 과장시켰어요. 열심히만 하고 나 혼자만의 성취를 이루는 것은 나 혼자에서 멈춰요. 사람들은 생각보다 남에게 관심이 없으니까요. 데마라는 강연 등에 나가며 공개적으로 유능함을 드러낼 무대를 스스로 찾고 만들어 자신이 유능한 사람임을 사람들에게 알렸죠.
세 번째는 나의 성취에 대해 말했습니다. 직접 이야기한 건 아니죠. 남을 통해 자신의 성취가 보이도록 이야기한 거죠. 데마라는 추천서를 위조하며 믿을 만한 유명인들이 자신의 유능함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는 것처럼 자신을 믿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상장과 훈장들로 자신을 둘러싼 모든 것을 바꾸며 은연중에 사람들이 데마라의 성취를 믿도록 만들었죠. 우리는 자신을 드러내기에 너무나 좋은 시대에 살고 있어요. 위조된 추천서가 아니더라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신의 작은 성취를 나의 지인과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죠. 그리고 네 번째, 무능함을 들키지 않기 위해 모든 수를 다했죠. 때로는 무능함이 보일 만한 환경이면 그 자리를 피해 도망을 갔고요. 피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내가 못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이야기하며 무능함이 그럴 수밖에 없는 합리적인 이유를 들었죠. 그리고 들키지 않기 위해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전문 지식을 공부했죠. 발수 경험이 전혀 없던 데마라는 밤을 꼬박 새워가며 치과 의술 교과서 한 권을 독파했고 함장에서 마취주사 한 대를 놓아주고 솜씨 좋게 이를 뽑아냈죠. 사실 사기꾼 데마라의 대단한 성공은 흔히 쓰이는 자기 제시 전략을 능숙하게 사용할 수 있었던 덕이었습니다. 하지만 데마라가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사기꾼에 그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자기 자신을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있죠. 데마라는 자신이 사기꾼이라는 사실을 의식하며 고통스러워했어요. 사기를 치며 자신을 잃어가기 시작했다는 점을 인지한 거죠. 새로운 인물이 될 때마다 진짜 나의 일부가 죽습니다. 진짜 내가 무엇이든지요. 그는 이십 년이 넘도록 자신이 주인공인 연극을 하면서 살았지 배역은 자기 자신이 될 수가 없었어요. 우리는 모두 데마라와 마찬가지로 호감 가는 사람으로 보이고 싶고 유능해 보이고 싶고 지위와 권력을 드러내고 싶다는 자기 제시 목표가 있을 뿐 아니라 그와 비슷한 방식으로 이런 바람직한 이미지를 만들어내려 합니다. 자기 제시 전략은 전략적으로 자기 성취를 드러낸다는 거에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드러내는 것입니다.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고요. 이것이 데마라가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이유였죠. 그리고 성취를 올바르게 드러낼 당신이 더 잘 될 수밖에 없는 이유겠죠. 매력적인 사람이 되기 가장 쉬운 방법, 민피치였습니다.